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예, 신승목입니다. 2020년 8월 4일 화요일 오늘 오후 2시경 예, 경찰청에 박원순 시장님 성추행 관련 법률 대리인이 김재련 변호사에 대해서 형법 제156조 무고 및 동법 제31조 무고교사 혐의로 고발장을 접수를 했습니다. 야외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김재련에 대해서 이제 첫 고발을 했습니다. 일단은 오늘 고발이 상당히 좀 늦어지게 된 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그 양해와 함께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7월에 발생한 고 최숙현 선수의 그 안타까운 억울한 죽음과 함께 박원순 시장님의 그 안타까운 또 사망 소식에 대해서 상당히 저도 좀 많이 좀 건강도 안 좋던 차에 많이 제가 좀 힘들었고 좀 안타깝고 이런 마음 아픈 마음이 좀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정했던 것보다 약 일주일가량 좀 늦게 정도 김재련에 대한 첫 고발이 지체가 되었지만은 그래도 예, 오늘 고발을 잘 무사히 마쳤고요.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재련 여러분께서도 뭐 범죄 사실 관련돼서는 이미 그 언론이나 김재련의 1, 2차 기자회견 또는 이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밝혀진 바와 같이 드러난 마치 박원순 시장님이 성추행 뭐 사건을 고소를 했다고 해서 뭐 대단한 증거가 있는 것 마냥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본인들이 뭐 김재련 변호사 외에 함께한 시민단체 대표들이 한 그런 발언과 그리고 공개된 증거들을 보자면은 명백히 그 성폭력 특례법에 의한 위력에 의한 추행 그리고 통신 매체에 의한 음란행위 또는 형법상 강제추행죄에 해당되는 범죄 구성 요건에 상당히 못 미치는 그런 사건이며, 그리고 또 그 내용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고, 그들이 증거로 제시한 증거들은 증거로 채택되기에는 상당히 좀 부족해 보이는, 그렇기 때문에 김재련 변호사도 1차 고소 후에 7월 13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피해자도 뭐 해당 내용이 뭐 사실인지 아니야 고소를 통해서 뭐 처벌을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뭐 고소를 했다고 밝혔듯이, 마찬가지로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이 사건을 고소할 사안이 아니라 오히려 고소할 경우에 무고 또는 역풍을 맞을 사안이 상당히 크지 않았나? 그 사건 자체로만 본다 보면은 예, 그렇게 판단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김재련 변호사는 고소 후에 언론 플레이를 했었고, 그리고 또 마치 그 고소 사실이 유출된 것이 경찰 또는 서울시 관계자 또는 청와대까지 하면서 상당히 의심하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었는데, 지금까지 드러난 바로는, 그리고 지난주와 그 전에 드러난 바로는 그 피해 여성이 그 2019년 작년 7월 그 비서실 인수인계 과정에서 발생한 그 인수인계 확인서에 대해서 박원순 시장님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존경하고 공경하는 그런 내용이 밝혀져 있었고, 그리고 김재련 변호사가 주장했던 텔레그램이라든가 심야 시간에 야한 사진을 보냈다고 하는 내용도 터무니없는 내용이고, 그리고 서울시 관계자들이 피해 여성의 그 성추행 의혹에 대해서 묵인하거나 방조했다는 내용도 서울시 관계자들이 많은 분들이 참고인으로 그 출석해서 진술한 게 언론을 통해서 밝혀졌다시피 오히려 2018년도인가요? 예, 오히려 비서실의 그 피해 여성의 전보를 요청을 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렇다 보면 이런 모든 정황이나 객관적 그 사실로 볼 때 김재련 변호사는 상당히 순수한 의도로 고소한 것이 아니라고 보여졌기 때문에 제가 오늘 김재련 변호사에 대해서 무고 및 무고교사 혐의로 1차 고발장을 접수를 한 것이고요. 내일, 오늘이 화요일이죠. 수목, 내일 모레 6일에서 7일 사이에는 제가 이미 SNS 밝힌 거와 외 하나 더 추가할 게 있습니다. 2차 고발은 지금 무엇이냐면은 2차 고발은 김재련 변호사에 대해서 박원순 시장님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과 서울시 관계자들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2차 고발을 수정해서 2차 고발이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쯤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음 주 이후에 김재련 변호사가 여가부 국장, 여가부 권익증진국장 재직 시절 발생한 민원 사건에 대해서 법과 원칙대로 처리하지 않고 오히려 민원인들에 대해서 갑질을 하고 막말한 것과 관련돼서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으로 고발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김재련 변호사에 대한 것은 1, 2차, 3차까지 고발이 되겠고요. 그 이후에 변호사협회, 변호사법 위반 등에 대해서 징계 요청을 그 국민 여러분의 그 청원, 그 서명을 받아가지고 제출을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사실들이 있는데 그건 좀 민감한 내용이라 제가 직접 말씀드리긴 좀 곤란하고요. 그거는 좀 그 시기가 되면은 추가적으로 제가 관련 증거를 근거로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많이 제가 나름대로 노력한다고 하는데 좀 건강이 좋지 않고, 더군다나 이 사건은 고인이신 박원순 시장님에 대한 그런 슬프고 안타까운 마음들이 컸기 때문에 제가 좀 저도 좀 충격이 컸었는지 제가 집중을 해서 이렇게 좀 바짝 그 고발장을 좀 서둘러 작성할 수가 없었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사죄의 말씀드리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한편으로는 제가 오늘 각종 SNS 통해서 이렇게 또는 그 언론사, 방송사 기자를 통해서 이렇게 인터뷰도 했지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염원을 받들어서 제가 행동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 사건 박원순 시장님의 사망과 관련돼서 유가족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유가족분들의 아직 그 처벌 의사를 아직 사자명예훼손에 대한 처벌 의사를 확인받지 않은 상황에서 제가 너무 혹시라도 또 앞서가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좋지 않은 모습으로 혹시라도 보여지면 안 될까 싶어가지고 상당히 조심스러웠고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이 사건은 반드시 우리가 저들의 김재련 변호사의 실체를 밝히고 그리고 박원순 시장님의 그 명예 회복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저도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오늘에서야 고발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첫 고발이 어려웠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2차, 3차 계속 고발을 이어가겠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보해 주신 증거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렇게 좀 중요한 순서대로 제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돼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런 기가 막힌 그 일들이 벌어진 것과 관련돼서는 그 해당 그 위협행위자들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을 해서 그에 상응하는 그 엄벌을 받게끔 그 우리 국민이 힘을 모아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는 그 오늘 2020년 8월 4일 김재련 변호사에 대한 그 무고 및 무고교사 혐의의 경찰청 1차 고발 사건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고요. 항상 그렇지만은 저도 제가 노력을 합니다만은 아직까지도 제가 좀 건강은 솔직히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잠도 잘 못 자고 있고요. 그리고 좀 고발장이라는 게 저 개인 송사도 아니고 국가적으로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내용 하나하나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그리고 팩트체크 확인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온통 저 나름대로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건이 좀 내용도 많고 길고 했지만은 여러분들이 다 공감하시는 내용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언제나 자꾸 부족하게 최선을 다하려는 저를 위해서 믿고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께 항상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날씨가 상당히 덥고 습도도 높고 해서 좀 축축하고 또 후덥지근합니다. 많이 힘든 시기이고 그렇지만은 우리 여러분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이렇게 힘을 내어서 우리가 뭐 힘든 상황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정의를 위해서 법과 원칙을 지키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고 하나하나 적폐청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리라 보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laughs> 여러분께 다시 이제 저의 생존 신고, 좀 그렇죠. 저의 모습을 방송으로 보여드리면서 그렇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말보다는 행동이 저는 더 편합니다. 말로 하는 게 아직까지도 익숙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에 의해서 이제 말을 하게 되는데요. 행동보다는 말이 더 쉽고 편한 그 작고 부족한 신승목이 여러분께 항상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응원을 받고 있고 하기 때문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화이팅!